유튜브 7만원 도와준 친구들한테 한번 전화를 한번 돌려야 되는데. 여보세요?
네.
그 소식 들었니?
어떤 소식?
봄튜브가 7만원 찍었다는 소식.
아, 축하해, 축하해. 그 중에 한 명 내가 도와준 거 아닌가?
<laughs> 하율아, 그래서 내가 너무 고마워갖고 그래서 이경민 사용권을 하나 주려고 하는데 어때?
Not bad. 언제 사용할 수 있나, 혹시?
언제 <laughs> 사용할 수 있냐고? 뭐 정말 특별한 일 아니면 싹 가능하긴 해.
오케이, 기대하고 있어. 오빠 축하해.
고마워.
네, 여보세요, 오빠.
축하드립니다. 이경민 사용권에 당첨되셨습니다, 오세블리님.
네, 뭐라고요? 사용권이요?
제가 그 유튜브 그 7만을 찍었는데 오세블리 씨는 50명, 100명 늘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 것 같거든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감사의 말씀을, 감사 인사로 저를 사용할 기회를 드릴게요, 오세블리님.
진짜, 오케이. 그럼 사용권 그거 섬으로 쓸 거고요, 오빠. 잠깐 지금 정하죠?
지금 정하자고?
네.
아마 언제 가고 싶은데?
내일이요.
<laughs> 내가 진짜 내일 가고 싶은데 일정이 있어갖고. 아니야, 7월에 가자. 아, 7월에 날짜를 딱 정해. 어때?
아, 7월이면 뭐 다, 또 오매네, 또 오매. 안 간다 마인드네.
<laughs> 아, 나 월초도 싹 가능. 7월 1일도 싹 가능, 진짜.
아, 제가 안 돼요, 월초는.
<laughs>
아, 예, 4일부터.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함께 확인, 확인. 너 여기서 만약에 뭐 감스트님이 불러서 다음에 가 이러면 솔직히 진짜 서로 손절한 거다. 인정?
아니, 뭔 소리예요. 검수트를 컷해야지. 뭔 소리야. 선약이 먼저지.
오, 확실하지?
오빠가 막 검수트한테 오빠한테 가는 거 아니죠?
나는 감스트님한테 가야지.
네?
<laughs> 어? 말했잖아. 7만 기념으로 축하 파티 하는 거라고. 근데 8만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당연히 널 버려야지, 이 양반아.
오케이. 제가 나머지 두 명은 섭외해 놓을게요.
기대된다. 혹시 그 여성분은 누구 생각 중이야?
여자 두 명으로 해야 될 때 오빠 힐링 여행이니까.
블리야, 난 너만 있으면 고야.
네.
상관없어.
그럼 둘이?
방송 끄고?
아.
<laughs> 중간계가 7월 그거예요, 여러분들? 괜찮아, 뭐 또 미루면 되지. 아, 7월 중순에 뭐 중간계고 뭐 청산계고 뭐 야발계건 상관없이 무조건 갑니다, 오세블리랑.
나 안 해.
<laughs> 아니, 벨소리.
여보세요?
소희야, 나 방송 중인데 베토벤 벨소리 뭐야? 아니, 뭔가 감기가 서려 있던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자는데 깨워서 미안.
아, 근데 일어났어야 돼. 딱 알람 맞췄다.
아, 진짜? 그러면 내가 굿모닝이었네?
아, 나이스.
아, 근데 다름이 아니라 혹시 그 소식 들었니?
뭐야?
봄튜브가 7만 찍은 거?
아, 봤어요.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거기에 정말 그 일조를 한 BJ 지붕소희. <laughs> 정말 엄청난 화려한 연기로 이제 제가 조회수 너무 잘 찍히고 그 구독자 수도 많이 늘었기 때문에.
연기요?
예? 아, 진심이었나요?
아이, 모르죠.
아, 하여튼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해 그걸 해갖고 이경민 사용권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경민 사용권이요?
예. 역겹나요?
여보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뭘요, 뭘요?
이경민이 선정한 조회수 탑10에 드셨습니다.
뭐라고요?
<laughs> 7만을 찍었는데.
아, 예, 예. 아니, <laughs> 구독자요?
아, 지금 비웃으세요? 아, 요새 지금 감스님 비서됐다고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으세요, 지금?
네, 저희 사장 감스인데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뭐라고요?
<laughs> 예? 혹시 아직 술 드셨어요, 근데?
무슨 말이에요?
그 읍진님께서 나오신 영상이 조회수가 또 잘 나와갖고 또 구독자 7만 찍는데 엄청난 부스터가 됐거든요.
아, 그래요?
예.
아, 배가 아프네요.
<laughs> 아니 근데 읍진 주겠냐?
<laughs> 그래서 뭐 꽃이 있나요?
이경민을 사용할 수 있는 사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연 언니랑 같이 뭐 하기로 했는데 괜찮은 남성분 한 분이랑 같이.
예. 혹시 뭐 좋아하는 이상향이 있나요?
게임에 흥미가 많고 게임을 잘하는
예. 딱 한 명 생각나는데요?
누구, 예?
알로앙. 알로앙.
여보세요?
요밍아, 나 방송 중인데 봄튜브 7만을 찍었거든? 근데 거기에 또 너가 1조를 한 거 같아서 <laughs> 네가 도움을 많이 줬잖아. <laughs> 아니 그냥 내가 고마워갖고 이경민 사용권이라고 혹시 알아?
뭐 쿠폰 같은 건가요?
한번 필요하실 때 부르면 제가 적극 도와드리거나 뭐 편할 때 한번 이렇게 하시면 아무 때나 싹 가능합니다.
아무 때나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laughs> 얘 받으려나?
여보세요?
<laughs> 너 요새 뭐 할 거 없냐?
아니, 나야 완전 무슨 컨텐츠가 요새 맨날 근황 물어보는 컨텐츠.
<laughs>
좀 지겹다, 야.
이번에 틀렸는데 고은아?
그러면 뭔데?
이번에 혹시 그 소식 들었니? 이경민 유튜브 7만 찍었다는 소식? <laughs> 아, 장난이지 고은아.
아, 그렇구나.
다름이 아니라 근데 또 내가 봄튜브 7만 찍는데 또 너가 그래도 도움을 많이 줬잖아.
아, 또 언제적 얘기야.
그래서 이경민 사용권을 너한테 하사하려고.
진짜 또 애매하네, 자기.
<laughs> 아이씨.
이경민이.
아, 얘는 근데 맨날.
여보세요?
왜?
전화하면 안 돼?
왜, why?
여튼 다름이 아니오라 제가 이거 유튜브 또 7만원 찍게 됐습니다.
예.
근데 말투 왜 그러세요 근데? <laughs> 하여튼 그 이경민 사용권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 예.
축하드립니다.
우와.
그냥 꺼져 그냥. 아, 얘랑은 진짜 코드가 안 맞다 진짜. 구라가 아니라. 와, 아, 진짜 왜 그러세요 구질구질하게.
왜, 사용권이 뭔가요?
뭐 저를 뭐 쓰시는 거죠?
아,
예예. 뭐 쓰시고 싶은 데가 있나요?
아니요, 끝낼게요.
그냥 안 맞아 그냥. 인간 상성이야 그냥. 아, 물과 기름이에요 쟤는. 아우. 느그밍 hi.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가 그 유튜브 7만원 찍었는데 근데 거기에 또 민땅님이 되게 일조를 하셨잖아요.
아니, 뭐, 그런가요?
<laughs> 사실상 죽은 유튜브 살렸기 때문에 제가 감사 인사로 제가 이경민 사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땅님.
아니, 뭐요? 이경민 사용권이요? 아니, 그걸 저한테 주셔도 되나, 이거? 너무 귀한 거 아니냐고요?
야, 확실히 주제 파악은 하고 있다. <laughs>
<laughs> 저 그러면 죄송한데 지금 써도 되나요?
아, 지금 어떻게 쓰려고요?
네, 뭐, 달리는 KTX 안으로 와서 물 한 잔만 떠주시면 이런 거.
<laughs>
<laughs> 가능? <laughs> 근데 뭐지? 저 소원권도 있으시잖아요.
그쵸, 서로 소원권이 하나씩 있네요.
아니, 근데 이걸 문자로 준다고?
<laughs> 아, 사실 제가 요새 컨텐츠가 없어갖고.
유튜브 소스 내놔라!
아니죠. 근데 민땅님 이런 것도 가능하죠. 복학을 하는데 친구들한테 좀 자랑 좀 하고 싶다.
무슨 자랑?
아, 이런 사람도 알고 있다.
<laughs> 아니, 그런데 이거 뭐 아무나 다 뿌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맞잖아.
아, 진짜 나를 어떻게 그렇게 잘 알지?
지금까지 몇 명 줬어요, 몇 명. <laughs> 지금 이거 맞네.
<laughs>
그냥 다 전부 그냥 합방에 있는 사람들 전부 전화 돌리면서 그냥 이경민 사용권 드릴게요 이러면서 막 사실 쓰는 척 하면서 그냥 유튜브 한 번씩 저 올리려고. 아,
나를 너무 괴물로 본다, 민땅 진짜. 하여튼 다음에 한번 봅시다, 민땅님.
이거 맞아? 알았습니다.
아, 요즘 근데 너무 눈치가 빠르다.